사장님들, 벌써 한 해의 절반이 훌쩍 지났네요. 보통 세금 문제는 연말이나 내년 초에 가서야 부랴부랴 챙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근데 있잖아요. 진짜 절세는 바로 지금 이 하반기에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왜 하반기가 여러분의 세금 액수를 결정짓는 골든타임인지 제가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 아주 강력한 예시 하나면 바로 이해가 되실 겁니다. 똑같이 1억 원짜리 기계를 산다고 한번 생각해보세요. 1월에 사든 12월에 사든 사업적으로는 뭐 큰 차이 없어 보일 수 있죠. 하지만 세법은 다릅니다. 딱 사용한 기간만큼만 비용으로 인정해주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가 나게 됩니다. 이 숫자 보이시나요? 4,130만 원. 이게 바로 타이밍의 값어치입니다. 만약에 1월에 기계를 샀다면 첫 해에만 무려 4,500만 원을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똑같은 기계를 12월에 샀다? 그럼 고작 370만 원 정도만 비용 처리가 가능합니다. 와, 이 기다림의 대가가 어마어마하죠. 사실 이 기계 예시는 그냥 시작에 불과해요. 하반기를 아무 계획 없이 그냥 흘려보낸다는 건 내년에 날아올 예상치 못한 세금 고지서를 미리 예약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이야기는 바로 그 세금 폭탄을 피하고 지금 당장 가장 현명한 수를 둘 수 있도록 돕는 일종의 전략집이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뭘 볼 거냐면요. 바로 이 네 가지입니다. 법인 전환은 언제 해야 하는지, 직원 채용 타이밍이 왜 중요한지, 자산은 언제 사야 하는지, 그리고 과세 유형이 바뀌었다면 뭘 해야 하는지. 자, 하나씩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 법인 전환입니다. 혹시 아직도 개인 사업자를 유지하고 계신가요? 물론 그게 편할 수도 있죠. 하지만 여러분의 소득이 일정 수준을 넘었다면 이제는 법인이라는 더 스마트한 구조를 심각하게 고민해야 할 때가 온 겁니다. 이 숫자 8,800만 원 꼭 기억해 두세요. 만약에 여러분의 사업소득에 다른 개인 소득까지 합친 금액이 올 상반기, 그러니까 6월까지 이미 이 기준을 넘어섰다. 그러면 여러분은 새로운 세율 구간에 진입하신 겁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이 법인 설립을 고려할 최적의 타이밍이에요. 개인 사업자를 그대로 유지하면 8,800만 원을 넘는 순간부터 세율이 껑충 뛰어요. 추가로 1,000만 원을 더 벌면 세금이랑 건강보험료로 거의 400만 원 이상을 내야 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하지만 지금 법인을 세우면요? 하반기에 버는 돈은 훨씬 낮은 법인세율을 적용받게 됩니다. 일종의 소득 분산 효과를 보는 거죠. 자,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사람, 채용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정부가 일자리를 만들면 세금을 깎아주는 좋은 제도가 있는데 이것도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빨리 움직이는 사람만 그 혜택을 온전히 누릴 수 있어요.
통합고용세액공제라는 건데요. 이게 근무기간에 비례해서 계산이 돼요. 이 그래프를 한번 보세요. 1월에 직원을 뽑으면 최대 1,550만 원까지 공제를 받는데 만약 12월까지 미루다가 뽑으면요. 고작 130만 원입니다. 무려 1,400만 원이 넘는 돈이 그냥 허공으로 날아가는 셈이죠.
혹시 지금 같이 일하는 프리랜서 중에 사실상 정규직처럼 일하는 분이 있다면 지금이 바로 정식으로 채용할 절호의 기회입니다. 4대 보험료 나가는 거 물론 부담될 수 있죠. 하지만 그거 몇십만 원 아끼려다가 수백, 수천만 원짜리 세금 공제 혜택을 놓치는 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일 수 있어요.
이 채용이랑 아주 비슷한 원리가 또 있습니다. 바로 기계나 자동차 같은 주요 자산을 언제 사느냐 하는 문제인데요. 이것 역시 여러분의 세금 액수를 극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업무용 차를 예로 들어볼까요? 흔히 1년에 800만 원까지 비용 처리가 된다고들 알고 계시죠? 근데 그건 1월 1일에 샀을 때 얘기고요. 만약 12월에 급하게 세금 아끼겠다고 차를 사면 올해 인정받는 비용은 고작 67만 원 정도밖에 안 됩니다. 연말에 차 사는 게 절세의 아주 비효율적인 방법이라는 뜻이죠. 이 모든 것의 핵심 원리는 바로 기간 안분이라는 개념 때문이에요. 아주 간단합니다. 세법은 자산을 보유하고 사용한 기간만큼만 비용으로 쳐주겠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사업에 꼭 필요한 물건이라면 하반기 중에서도 하루라도 빨리 사는 게 절세 직접적으로 도움이 된다는 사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이번엔 특히 올해 7월 1일부로 간이과세자에서 일반과세자로 신분이 바뀌신 사장님들 더 집중하셔야 합니다. 이건 정말 완전히 새로운 게임의 시장이거든요. 마음가짐부터 싹 바꾸셔야 합니다.
일반 과세자가 되셨다면 이제부터는 세금 계산서 같은 증빙 자료를 목숨 걸고 챙기셔야 해요. 이걸 안 챙기면 매입 비용을 하나도 인정 못 받고 전체 매출에 대해 고스란히 부가세를 내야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지금부터 버는 돈의 일부는 무조건 부가세 납부용으로 따로 통장을 파서 모아두기 시작하세요.
이 말은 실제로 한 세무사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세무사가 절세 방법을 몰라서 돈을 따로 떼어놓겠어요? 아니죠. 온갖 방법을 다 아는 전문가가 보기에도 결국 이게 가장 확실하고 현명한 답이기 때문입니다. 부가세를 위해 저축하는 건 실패가 아니라 가장 똑똑한 재무관리인 셈이죠.
그래도 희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재고매입세 공제라는 건데요. 간이과세자였을 때 사두었던 재고에 대해서 부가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는 제도예요. 만약 7월 1일자로 창고에 재고가 많으셨다면 이건 정말 놓치면 안 되는 아주 중요한 일회성 절세 찬스입니다. 꼭 챙기세요.
결국 하반기는 그냥 흘려보내는 시간이 아닙니다. 내년에 세금을 결정짓는 아주 적극적인 계획과 실행의 시간이죠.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네 가지 전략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상황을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전문가와 상의해서 전략적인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이 기회를 잡을지 말지는 오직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